천국으로 가는 전기버스가 있습니다. 시간마다 떠나기 때문에 기회는 자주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버스 시간에 맞추어 정거장에 나옵니다. 그러나 이 천국행 버스를 타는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요금이 얼마요? 요금은 무료입니다. 이 버스를 타면 공짜로 천국에 갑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버스를 타지 않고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저 버스를 타면 못할 일이 너무 많아.
남 흉보는 재미도 없어지고 자랑하고 으시댈 수 없는 곳. 난 안 갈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한 주일에 한 번씩 정거장에 나왔다가 타지 않는 일을 반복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 전기버스의 운행이 중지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고 부르십니다. 당신이 이 천국행 버스 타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인생에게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확실한 내일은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나의 시간입니다. 내일로 미루는 것은 마귀의 달콤한 유혹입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사람들은 여유를 가지고 사는 것 같지만 죽음과 삶, 이 세상과 천국은 너무나 가까운 거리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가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